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덧 한 주의 마무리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여러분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다시 힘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지난 한 주간 사회적 거리 2.5단계를 하면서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인내하시고 절제하신 거 너무 감사하고, 또 뉴스를 듣다 보니까 이제 확진자 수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추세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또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 개인과 가정과 또 이 나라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 감사하면서 내일 영광스러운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리고 그 예배를 오늘 준비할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날마다 솟는 샘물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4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죄의 위험 요소를 피하라 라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는 고린도전서 10장 이 전체의 주제를 아주 정확하게 명시를 하면서 본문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는 이 문장을 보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뭐 윽박적으로 명령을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해가 될 법도 한데, 그 앞에 있는 글귀를 보니까 이거는 윽박지른 명령이 아니라 굉장히 따뜻한 사랑의 권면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권면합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는 것을 봐서 이 권면이 참 성도들을 사랑하는 목자의 따뜻한 심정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을 정말 끔찍이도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러브레터로 받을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러브레터 핵심이 무엇입니까? 본문 20절에 나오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바로 이것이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렇지, 성도의 삶은 예수님과 교제하는 삶이 되어야지 어찌 귀신과 교제하는 삶이 되어서야 되겠는가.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마음인 거예요. 그렇다면 왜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되었는가, 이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고린도전서 8장부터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기둥처럼 생각하면서 계속 보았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우상에 대한 확고부동한 지식을 갖고 있었던 성도들이 있었죠. 그들이 어떤 지식 갖고 있었습니까? 에이, 우상이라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고 또 음식이라는 것도 중립적인 것이니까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그것이 신자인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겠어? 에이, 미치지 않아. 이런 지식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지식을 갖고 있었던 성도들을 향하여서 바울이 계속해서 지금까지 권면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어떤 권면을 했습니까? 첫 번째 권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지식 한편으로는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은 여러분들의 그런 행위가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는 시험거리가 될 수 있고 그들의 믿음을 실족시킬 수 있는 행위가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에게 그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유와 권리가 있다 하더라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 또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 그리스도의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먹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먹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첫 번째로 주었던 권면의 내용이었죠. 두 번째 권면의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어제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았는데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우상에 대한 그런 지식이 있어서 아, 나는 괜찮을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그 음식을 아무렇지도 않게 먹게 된다면 도리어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무의식 중에 오히려 우상 제사에 참여할 수 있을지도 모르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방심하셔는 결코 안 됩니다. 라는 사실을 권면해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첫 번째 권면과 두 번째 권면의 강도가 어때요? 점점 세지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세 번째 권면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세 번째 권면은 그 강도가 너무 세요. 뭐라고 권면합니까? 이제는 아예 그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드시지 마십시오. 먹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아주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먹지 말라고 말합니까? 바울의 논리는 우상에게 바쳐진 그 음식을 먹는 행위가 우상의 제단에 참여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여러분 드시면 안 됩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 그 행위가 주님의 마음을 노하시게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여러분 드셔서는 안 됩니다 라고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 설득하기 위해서 바울이 두 가지를 설명해 줘요. 하나는 성찬의 의미를 설명해 주고 또 하나는 그 옛날 구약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제사의 한 모습을 설명해 줍니다. 자, 첫 번째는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성찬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념하기 위해서 떡과 포도주를 먹는 그 모습은 그 성찬에 참여한 자가 그리스도와 연합을 한다는 의미이고 그 성찬에 참여한 자들이 서로가 한 몸이 된다, 하나가 된다는 의미가 성찬의 거룩한 의미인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그 옛날 우리 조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특별히 화목제사 같은 것을 드릴 때 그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올려드릴 때 그 제물을 함께 나눠 먹지 않았습니까? 그 제물을 여호와께 드린 제물을 함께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올려드린 제사에 함께 동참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제물을 먹는 그 행위는 그 제단에 참여한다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오늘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볼 때 오늘 바울의 논리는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먹는 것이 그 제사에 동참한다는 의미이듯이 우상에게 바친, 귀신에게 바쳐졌던 그 음식을 먹는 그 행위 역시 어디에 참여한다? 귀신의 제단에 참여하는 행위와 같은 것입니다. 아니, 더 나아가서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고 귀신과 연합을 이루는 행위를 여러분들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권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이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먹는 이 행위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를 오늘 지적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그 행위가 누구의 마음을 경노케 한다? 주님의 마음을 경노케 하는 행위라는 사실을 언급하면서, 아니 굳이 우상 제사에 바쳐졌던 그 음식을 먹음으로 인해서 주님의 마음을 경노케 할 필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라고 되물으면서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제목 그대로 이 죄의 위험 요소를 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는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작은 죄라고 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가볍게 치부해버리는 바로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의 거룩과 성결이 무너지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마음을 진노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작은 죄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죄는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죄의 위험 요소를 피하십시오. 이것이 오늘 바울이 우리 가운데 권면해주고 있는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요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실 때 분명 우리가 인지하고 있어요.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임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가볍게 치부해버리고 있는 작은 죄들이 혹시 뭐가 있으십니까? 오늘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오늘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 그것을 발견하셨다면 오늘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 그 모든 죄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셔서 오늘 제 심령이 다시금 정결함을, 성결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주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너희가 나와 함께 친밀한 교제를 나누길 원한다. 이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 깊이 인식하시고 오늘 하루가 주님과의 깊고 깊은 교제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길 바라고, 무엇보다 내일 영광스러운 주일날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리실 때 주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가 회복되어지고 소생될 수 있는 복된 하루, 복된 주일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느덧 숨가쁘게 달려왔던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내일 영광스러운 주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오늘 하루가 말씀으로 한 주간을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죄의 위험 요소를 피하고 또 죄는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죄에 대한 경각심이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단 한순간도 귀신과 교제하는 인생이 아닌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회복되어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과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복되고 거룩한 영광스러운 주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내일도 온라인 예배로 각자의 삶의 자리, 가정에서 주님을 예배하지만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는 바로 그 자리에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회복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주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면의 정결함과 순전함으로 또 외면의 반듯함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또 필요한 기도의 제목을 주 앞에 올려드릴 때 주님 안에서 그 기도의 제목이 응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환우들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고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